그돈씨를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차, 그돈씨조차도 아까운 차. 왜죠?
아무도 몰라서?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링컨 내비게이터로 출퇴근을 하고 있는 다둥이 아빠입니다.
다둥이라 그러면 자녀분이 세 분?
네.
얘는 몇 인승이죠?
칠 인승입니다.
아, 그럼 취등록세 혜택 한 몇백 받으셨겠네요?
백 정도 될 거예요. 네.
아, 오늘 차주분이 개그 욕심도 있고 재밌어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재밌습니다.
재미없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니, 아니, 그럼 알아서 욕먹으면 돼요. 어, 재밌으시잖아요, 솔직하게.
네. 그냥 재밌는 거지 욕심은 없습니다.
이 차 왜 사셨죠?
커서요.
아, 거거익선.
그쵸. 티비와 차는 거거 있어.
와, 얘는 사 세대 내비게이터의 페리된 모델이고, 링컨은 좀 특별합니다.
네. 뭐가요?
미국 럭셔리 모르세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시트가 삼십 웨이입니다. 조수석까지.
네, 좋아요. 근데 너무 많이 움직여서 좀 어려워요.
뭐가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계속 계속 작동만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 나한테 최고의 시트 포지션을 아직도 못 찾으신 거예요?
네, 계속 찾고 있고요. 그리고 뭐 살도 계속 찌고 있고.
네. <laughs> 아, 살 있으면 또 그렇게 바뀌니까 체형이.
네, 그렇죠. 네.
아, 이 차는 어, 시트 바닥도 왼쪽 오른쪽이 연장이 독립적으로 돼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허리 받쳐주는 면도 위아래 독립적으로 되고. 야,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이 시트 때문에 이 차를 사야 된다는 분이 존재할 만큼 이 링컨 내비게이터의 시트는 특별합니다.
내비게이터가 아니고 내비게이터.
아, 내비게이터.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또 그냥 안 넘어가시네. 미국 차가 좀 헷갈려요. 사이즈가 트래버스, 타호, 익스페디션, 에스컬레이드, 내비게이터, 에비게이터 이렇게 있는데, 일단 사이즈만 봤을 때 익스플로러, 트래버스는 우선 빠지고 나머지 차들은 사이즈가 비슷해요.
네. 네네. 네. 내비게이터와 에스컬레이드가 거의 비슷하고,
타호, 익스페디션까지 비슷하죠?
죄송하지만 급이, 아, 아 이건 좀 요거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아, 차주 사이즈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사이즈. 네.
아, 저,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가격으로 또 들어가면 가장 비싼 거는 에스컬레이드, 그 아래가 이 차 내비게이터, 그 아래가 이제 에비에이터, 타호, 익스페디션, 그 순이다.
다 비슷합니다. 네. 네. 그쵸. 네.
그렇게 보면 될까요?
익스페디션이 더 비싸졌죠. 가격을 확 올리는 바람에.
아, 타호보다 비싸졌죠.
네.
이렇게 정리하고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트윈 터보 사백사십육 마력 엔진 한번 켜주십시오.
네.
이 미국 차의 특징은 무조건 크잖아요. 차 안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도 크고. 근데 여기서 제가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을 발견했습니다.
뭔가요?
바로 마사지 시트.
아,
어, 웬만한 차에 들어가 있는 마사지들은 진짜 꾹꾹이에요. 신형 지 구십이 저는 가장 좋거든요. 마사지 시트 기준으로.
음, 네.
그거 바로 아래.
아, 그 정도예요?
어, 그리고 이 수납 공간.
정말 많죠.
여기도 진짜 크고, 요 아래, 그리고 문 쪽에 붙어있는 컵홀더, 컵홀더 위에 또 수납 공간 따로 있지. 이 열에도 또 요런 글로, 어, 콘솔이 또 따로 있지, 그 아래쪽에도 따로 있지.
콘솔.
애 있고 내가 좀 이렇게 짐이 많은 분들은 이 미국 차가 적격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왜 이렇게 안 웃겨요? 저는 이렇게 노력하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에어서스가 빠진 이 점 팔 톤 내비게이터 출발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랬던 얼굴이 살찌면 이렇게 됩니다. 맛있게 먹으면서 살 빼자. 할인 방법은 댓글을 확인하세요.
뭐야?
어우, 이거 앞에 차가 지금 저희를 가로막고 있는데 저분이 사실 뒤로 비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얘가 이제 전장이 오천삼백, 전폭이 이 미터가 넘습니다.
네.
야, 이, 이때 골목길에서 앞에 차를 만나면은 약간 포스가 있어서 앞차가 무조건 뒤로 빠져주겠네요.
한 일 년 좀 넘게 운행했는데 여태까지 한 번 밀려봤습니다.
예. 누구한테?
카니발이었나? <laughs> 아, 이게 일부러 제가 이렇게 밀고 나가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빼주시더라고요.
<laughs> 어. 예. 어, 그리고 방금 또 이 버튼식 기어, 이거 사실 불편하지 않을까요?
피아노 건반 타입이라고 하는데 정말 불편합니다. 앞으로 뭐 매뉴얼을 더해도 불편할 것 같아요. 얘는 늘상 봐야 되니까 이게 버튼마다 조금 터치감을 틀리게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안 보고는 못 하겠더라고요.
네. 얘는 이십이 년도에 폐리가 됐는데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이 센터 디스플레이가 십삼 점 이 인치로 커졌다.
네. 그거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있어요.
내비에 없죠? 아, 있어요?
포드 링컨 차량이 뭐 요즘에 뭐 다른 회사 보면 티맵 embedded하고 하는데 얘네는 그런 걸 안 하고 단말기를 하나 깔아줍니다.
네. 네.
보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들어가 있는 단말기가 있어요. 여기 아틀란이 기본으로 깔려 있는데 눌러보면 아, 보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어. 네. 아, 오랜만에 듣네, 이 음악. 이 음악 좀 바꿔라.
저 이 음악이 나오는지도 몰랐네.
아, 빠르고 쓰기 편하다 그러는데.
안 빠른데?
안 빠르. <laughs> 아, 아, 해상도 최근 목적지가 없어요.
네, 이건 안 쓰죠. 안드로이드 단말기다 보니까 여기는 그냥 티맵이나 네이버 지도 깔아서 쓰거나 거의 안 쓰죠.
네.
안드로이드 오토를 쓰니까.
어, 아, 그래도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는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토어인가?
네네네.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앱을 깔 수가 있다는 거네.
네, 그래서 보시면 유튜브하고 뭐 쿠팡플레이 이런 게 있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clears throat> 솔직히 필요가 없겠네요.
아, 이게 화면을 전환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볼륨을 변환한다던가 뭐 콘솔을 만지면 화면이 나타나잖아요.
네.
근데 이 화면이 아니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예, 그게 불편하죠.
네. 네. 아, 그게 불편하구나. 미국 차들은 사실 감가 방어가 좀 안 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미국 차 타면서 솔직히 포드 익스플로러 빼고는 감가를 생각하고 사시면 안 돼요. 네, 감가 포기.
아, 그래도 이제 알 권리 차원에서 일억 이천짜리인데 지금 이제 팔천 정도에 올라와 있고 매물도 없더라고요.
네.
많이 안 팔려서.
그래도 구천은 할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이 차 할인 받고 사셨나요?
제가 살 때는 워낙에 안 나와서 차가 익스플로러도 그랬지만 할인이 거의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익스플로러 사고 다시 이걸 사니까 재구매 할인 오십만 원.
아, 네. 아, 오십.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를 사야 되는 이유, 에스컬레이드를 안 사고 제가 딱 집어왔습니다. 에스컬레이드는 육 점 이 리터, 이 차는 삼 점 오 리터, 자동차세가 반값입니다.
타호도 육 점 이 리터,
와, 얘는 연비도 나쁘지 않아요?
육 점 팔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익스플로러 이천십오 년식 탔는데 걔도 한 그 정도 나왔거든요.
어, 네, 네. 얘는 그럼 나쁘지 않네.
그쵸. 이게 제가 데일리 카로 출퇴근 시만 쓰고 있는데 그 막히는 길만 다니는데 육 점 팔 정도 나오니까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얘는 또 고급유 세팅이 아니어서 굳이 고급유를 안 넣어도 된다.
그게 마음에 들죠.
와, 하여튼 그 점 때문에 얘가 좀 더 유지비 면에서 유리하다.
네.
그리고 얘는 이 열 독립 시트고 일 열의 센터 콘솔 똑같은 게 그냥 들어가 있어요. 근데 보니까 이게 이제 수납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지만 이 차 타고 삼 열하고 이 열을 평탄화 시켰을 때는 얘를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하고 그냥 이대로 있더라고.
이 저는 콘솔이 좋아서 샀거든요. 이게 콘솔이 뭐 좀 있어 보이잖아요. 화면도 있고 그래서 샀는데 오히려 다둥이 분들은, 애들이 어린 분들은 저걸 싫어하시더라고요.
네. 네.
애들 삼 열 태울 때 아무래도 의자를 제끼긴 하더라도 편하진 않으니까 요 공간으로 왔다 갔다 해라.
네.
그리고 애들이 어리면 삼 열에 카시트를 놓고 엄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케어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 콘솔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익스페디션을 많이 사세요.
그럼 이 점 팔 톤의 코일 서스가 들어간 이 차의 승차감도 한번 얘기 좀 해주십시오. 네.
승차감은 비교를 하는 게 좋을 텐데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걸 처음부터 왜 얘기해요? 아니, 사람 놀립니까?
아, 그게 좋을 <laughs>
아, 비교를 할 줄 알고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은 전에 구형이긴 하지만 익스플로러에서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처음에 익스플로러를 막내 태어나자마자 샀어요. 그거 샀을 때 친구들이 엄청 뭐라고 했거든요. 왜 미국차, 특히 포드차를 사서 너 그 정비할 어떻게 할 거냐, 유지비 어떻게 감당할 거냐 라고 이제 말을 많이 들었는데 유지비 측면에서는 정말 돈이 안 들었어요.
네. 네. 네.
정말 만족하는 부분이고 승차감도 꽤 좋았거든요. 좋진 않았지.
네.
원래 제가 <laughs>
<laughs> 아, 웃기네요. 넘어갈게요. 웃기면 됐습니다. 네.
아, 원래 제가 세단만 좋아하던 사람이라 애가 셋 생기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에스유브이를 탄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세단의 그 승차감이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못마땅했는데 다섯 가족 타기에는 나쁘지 않다.
네네.
뭐 이 정도면 훌륭하지. 근데 유튜브를 그때 한참 보면 익스플로러 시승기를 보면 엄청 까였어요, 진짜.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전 잘 탔고 이 차로 바꿨는데 죄송합니다.
네.
그 전에 익스플로러가 왜 이렇게 까였는지는 알게 되겠더라고요.
아, 지금 죄송합니다. 누구한테 한 거예요?
익스플로러, 네, 아, 그 전 익스플로러.
아, 차주분들한테?
네네.
아, 이 차를 타보니 비로소 익스플로러가 왜 이렇게 까였는지 알 것 같고 그 말이 다 맞았다.
다 맞는지 모르겠지만 까일만은 했구나.
<laughs> 아, 깔만 했다.
아, 네.
어, 이래서 사람들은 좀 다양하게 차를 타봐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많이 안 타보니까 그 차하고 비교를 하는 수밖에 없으니까.
네네.
근데 이 차는 에어서스가 없고 frame body여서 frame body구나라는 거를 뭐 저는 확실히 느껴요.
어쩔 때 느낌이죠?
과속 방지턱. 근데 과속 방지턱은 과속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살살 넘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조금 세게 넘었을 때는 frame body인 게 확 티가 난다.
삼 열에 있는 애 튀어나가죠.
<laughs> 아, 그러면 좀 노면이 불규칙한 데서도 많이 느끼죠?
안 느낄 수가 없죠.
그렇죠. 안 느낄 수가 없죠.
근데 그거는 에어서스를 달더라도 frame body이기 때문에 차라리 물론 모노코크가 에어서스를 안 달아도 훨씬 더 나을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어느 정도 괜찮고 속도 좀 붙으면 얘가 그 씨씨디 프리뷰가 있거든요.
네.
그것 때문인지 굉장히 편합니다.
아, 전자제어 서스펜션.
네.
그리고 얘는 많은 분들이 이 차의 장거리 주행 능력은 탁월하다.
그게 편하다는 게 장거리를 갈 때 이 차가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네. 그렇죠. 일 열, 이 열 모두 이중 접합유리가 있습니다.
네, 뭐 조용하다는 게 상대적인 거지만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조용하고 항속을 할 때 말 그대로 그냥 물결 타듯이 가는 느낌이에요.
네. 네. 엔, 네.
그리고 noise cancelling이 있어서 어느 귀가 먹먹할 정도로 조용할 때가 가끔 있어요. 오반가?
아, 아니, 오바는 아니고. 아, noise canceling 때문에 귀가 오히려 먹먹할 정도로 조용하다.
네,
어, 이 고요함이 오히려 시끄럽다.
그쵸.
어, 표현 좋았죠, 저?
네,
그리고 거의 사백오십 마력이니까 펀치력도 사실 답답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가끔 한번 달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달려주더라고요. 얘가 제로백이 제가 알기로는 오 초대가 나와요. 꽤 잘 나가더라고요, 생각보다. 무서, 무서울 정도로.
아, 아, 무서울 정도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저는 안 무서운데 앞차가 엄청 무섭겠죠.
예. 아, 뒤에서 이 차가 따라오고 있으니까 앞차가 무서울 정도로 빠르다.
네, 이 큰 차가 따라오면
그리고 이 차의 또 가장 큰 장점 있잖아요.
frame body니까 아무래도 어디 가서 부딪혀서 죽진 않을 거다.
네네네.
그러니까 frame body를 타는 게 트럭 빼고 이런 에스유브이나 패밀리카를 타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네.
안전성. 보셨겠지만 포드나 링컨이나 문짝 두께가 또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아, 문짝은 인정입니다.
네, 그래서 못 내릴 때가 많아요. 주차를 딱 했는데 문을 열고 내리려고 했는데 문짝 두께 때문에 다시 문 닫고 딴 데로 주차하고 계속 핑핑 도는 거죠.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아, 네.
뭐. <laughs>
<laughs> 아, 그것 때문에 아쉬운 옵션이 있다고.
그 와이프 차가 지브이 칠십인데 그 현기차들은 다 그거 있잖아요.
네. 네.
리모컨으로 앞으로 갔다가 그게 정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제가 주차를 딱 했더라도 내렸는데 다음날 와보니까 옆에 차가 바짝 댔다.
아. 네. 네. 그치.
그러면 트렁크로 타거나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떡하죠? 제가 찬물 좀 끼얹어도 될까요?
네.
아까 이 차 뭐 튼튼하고 뭐 안전성에 대해서 어필을 하셨는데 아이아이에이치에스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네네.
페리 전 모델이긴 하지만 프레임은 같잖아요.
네.
가장 최하위 등급이 이제 푸어인데 그 바로 윗등급 받았더라고요.
음, 음, 훌륭하네요.
왜요?
그 정도면 됐지 뭐.
<laughs> 아니 뭐 일 등급, 이 등급도 아니고 아래에서 두 번째입니다. 삼 등급을 받았습니다.
아, 그게 페리 전 모델이잖아요.
아, 얘도 비슷하겠죠.
에이, 페리 할 때 그걸 신경 많이 썼대요.
아, 그래요?
모르겠는데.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웃긴 게 에스컬레이드도 같은 등급 받았더라고요. 엠 등급. 예, 그러니까 뭐 이급에서는 뭐 에스컬레이드랑 같다 그러면은 또 위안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음,
그리고 제가 장점을 준비해 왔어요. 예, 이거 언급을 안 하셨더라고. 이 차가 오 년에 십만 보증이 있어요.
네, 그거는 기본 아닌가요?
응.
그 기본이라고 생각해서 장점이라고 생각 안 했는데.
예. 여기서 끝나면 제가 아니죠.
네.
얘는 포드 링컨 차 중에 링컨 차들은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를 해주더라고요.
네, 포드 탈 때는 몰랐는데 링컨은 가칭 어부바 서비스라고 해서 엔진오일 갈 때 전화하면 어, 와서 차 업어 가서 정비해주고 오- 오일 갈아주고 다시 갖다 줍니다.
예. 어부바로.
네.
사실 이거를 보통 기사님이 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어부바로 와가지고 직접 자기네들 센터에 갔다가 다시 갖다 주는 경우는 저는 처음 들었어요.
어, 굉장히 편하죠.
여기서 이제 장점 끝났고 이제부터 단점. 단점 많아요. 근데 좀 빠르게 할게요.
시간이 되나요?
네. <laughs> 아, 시간 부족하니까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장 저한테 웃겼던 단점, 대리를 못 부른다.
음.
이게 무슨 소리죠?
술 마시고 뭐 운전할 수 없으니까 기사님 부르는데 차 크기에 다 놀라시고 부담스러워하시고 심지어는 운전 못 하시겠다고 돌아가시는 분이 몇 분 계셨어요.
네. 네. 네.
벤츠란 표현 써도 되나?
어, 꺼졌어!
아,
와, 오디오 진짜 좋다. 어, 방금 진짜 오디오 좋다.
네.
아, 이거 살짝만 셀게요. 예, 이 오디오 좋죠, 진짜.
오, 과분하죠, 저한테는.
이 차가 이 오디오와 시트 때문에 타는 차라고 들었어요.
어, 심금을 울리죠.
그럼 저희가 어떤 얘기 했었죠? 단점 얘기 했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네.
단점이 없네.
아, 뭐, <laughs> 아, 무슨 얘기예요? 아, 아까 어, 어쨌든 차가 너무 커서 대리기사분조차 부담스러워한다.
네네.
아, 그 맞다, 맞다. 어, 또 여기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하지만 이 차의 최고의 장점을 적어주신 게 있어요. 이게 폭이 넓어요.
자, 이럴 줄 알았어요.
어, 뭘요?
자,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
예, 강조하지 마세요. 그럼 다 티나니까.
네. 어, 진짠데.
예, 저 써주셨어요.
<laughs> 자, 자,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악마의 편집 해주지 마시고.
이거 제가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검사 앞에서. 예. <laughs> 아니, 악마의 편집.
제 얘기가 아니고 차를 사기 전에 유튜브 리뷰를 많이 보잖아요.
예.
근데 어느 리뷰 하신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예.
이게 차를 탈 때 위에다 팔을 올리는데 와, 반팔을 딱 타고 입고 탔을 때 와이프와의 그 살이 닿았을 때 느끼는 그 소름 끼치는 느낌이 이 차에서는 일어날 리가 없다.
예. 예. 이렇게 딱. 어, 그게 장점이라고 들었는데 굳이 그 얘기를 안 해줘도 되는데 저한테 써주셨어요. 그 의도 자체가 저는 좀 불순하다고 느껴져서 지금 말을 하는 겁니다.
막 그 얘기 하지 말자니까. <laughs>
<laughs> 아니, 쓴 거를 어떻게 얘기를 안 해요. 여기 써주신 거를 제가 그럼 직무유기죠.
아, 아, 저는 단점입니다.
그리고 또 단점으로 써주신 게 미국식 럭셔리.
미국식 럭셔리는 아마 미국 차를 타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뭔가 살짝 아쉬운 것들이 있어요.
네. 이게 미국 럭셔리가 뭔가가 모르게 조금씩 부족한 느낌은 있어요.
네, 맞아요.
이 해상도라던가 뭔가 폰트라던가 뭔가 완전히 세련된가는 거리가 좀 있어요.
네. 그 익스플로러도 걔는 한글 지원이 안 됐었어요.
네.
처음에 탔을 때 한글 뭐 음악을 들, 엠피쓰리를 들으면 다 깨졌어요, 폰트가. 그러다가 이제 한번 정말 신기하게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더라고요. 근데 업데이트를 해줬는데 센터 디스플레이는 업-, 한글이 나오는데 얘는 한글이 안, 안 나오고 여전히 깨지는 상태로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럴 거면 뭐하러 업데이트를 좀 한번 더 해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좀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가 또 희한한 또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페리 전 모델은 좀 그게 이제 번역하는 게 좀 문제가 있어 보였는데 얘, 어, 얘는 잡았습니다.
익사이트인가 뭐 그런 거 아니었나? 아, 개선해줬어요?
네.
아, 이거 쓱 보면 요 가죽도 되게 좋고 이 우드, 요 위에 대시보드와 아래쪽 가죽, 우드의 조화가 되게 좋아요.
어, 그런 건 신경 많이 썼어요.
스피커, 메탈 소재도 뭐 부메스터 비슷한 느낌 주고 손잡이 가죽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전체적으로 쓱 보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요 안에 플라스틱이라던가 뭔가 모르게 조금씩은 어, 왜 다 <laughs> 예, 약간 부족한 느낌이 있다.
네.
예, 이건 또 미국 차인 거를 감안하고 요 정도는 사실 저는 수용해 줄 수 있다.
뭐 안 해주면 어떡해요. 이렇게 파는데 뭐.
<laughs> 제삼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포드 링컨이 철수한다. 이게 가장 큰 단점으로 보이는데 한마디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포드 링컨 차를 타시는 오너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 포드 링컨 코리아에 대해서 불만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가 개선사항을 이렇게 빨리 개선해 주는 것도 아니고 너무 느리고 피드백도 없고 하다 보니까 포드 링컨 코리아에 대해서 불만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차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더 많아요. 사실 안드로이드 오토에 티맵이나 뭐 내비를 연결을 하면 이 계기판이나 에이치유디에 안 나오거든요.
네.
그게 왜 불만이냐면 직수를 하는 차들 보면 나와요.
그렇죠. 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얘는 앱도 안 돼요. 원래 포드 링컨 앱이 있거든요.
네네.
요즘에는 뭐 다 차키 없이도 움직이고 디지털 키, 지문 다 하는데, 근데 얘는 한국에서는 안 됩니다.
네.
또 그런 것들에 대한 요청이나 불만들을 계속 얘기를 해도 전혀 개선되는 게 없고, 그래서 뭐 철수를 해도 지금 메인 딜러사가 선인, 프리미어, 더파크 모터스가 있는데 더파크 모터스는 철수를 할 것 같고, 이제 선인하고 프리미어가 직접 가져와서 판매를 할 것 같은데,
아. 네. 합작 법인을 만든다. 뭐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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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렇게 봤는데 그건 아직 뭐 정확한 오피셜은 아니어서 어찌됐건 포드 링컨 코리아가 철수를 해도 뭐 큰 영향은 없다.
네. 아, 아, 아. 아.
서비스 센터도 어차피 딜러사에서 다 운영을 하는 거고.
아, 알겠습니다. 차주님은 사실 차 한 대 사면은 그냥 쭉 타는 사람이에요.
돈이 없어서. <laughs>
<laughs> 그래서 전에 익스플로러도 팔 년 타셨고 이 차도 지금 일 년밖에 안 탔지만 이 차도 한 십 년 타실 거죠?
네. 네, 십 년 뭐 이상 더 탈 것 같아요. 감, 감가도 많이 맞았고.
네. 네네.
어, 근데 지금 중고차를 또 한 대 알아보고 있어서.
왜? 야, 완전히 그냥 수박이구만. 겉과 속이 다른.
그게 제가 이거 사전 인터뷰 때 장점과 단점 말씀드렸잖아요.
예. 네. 네네네.
이 장점은 커서 너무 좋아요. 단점은 커서 너무 힘들어요. 그냥 출퇴근용으로 조그만 차, 중고차 하나를 구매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와이프의 권유,
야, 와이프만 엄청 잘 들으시네.
그러니까 권유예요.
예.
그래서 오케이를 했죠. 네가 원한다면 내가 중고차를 사겠다.
예. <laughs> 아, 나는 싫은데, 어, 네가 원하니까 내가 어떻게든 사겠다.
그러니까, 어, 그쵸.
내가 땡빛을 내서라도. 부부금술 좋으시네.
이거, 이거 빼주세요. 이거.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Motline Motline 도치의 모두의리뷰 진짜 오너의 목소리를 들어봐. Motline Motline 윤성로의 자동차리뷰, 그의 시선을 비켜갈 차 것도 없지.